안녕하세요 여러분, 명자언니입니다. 여러분 이제 봄이 오잖아요. 그래서 제가 봄 시즌 자라 쇼핑하울을 준비했습니다. 자라에서 쇼핑할 일 있으신 분들은 제가 입은 거 참고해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시작해볼게요. 구독! 첫 번째 룩은 수트 셋업을 입어봤거든요. 컬러가 너무 예쁘지 않나요, 여러분? 피스타치오 같은 그런 색깔이어가지고 좀 봄에 입기 산뜻하면서 촌스럽지 않은 그런 색깔인 것 같아요. 이게 약간 오버사이즈 핏이거든요. 그래서 살짝 박시한 느낌으로 입을 수 있어가지고 하의도 좀 구분 없이 입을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원피스 같은 데도 잘 어울릴 것 같은 그런 스타일이에요. 그리고 이 자켓에는 어깨 패드가 있거든요. 어깨를 한번 잡아주니까 좀 옷이 태가 잡히고 어깨도 좀 보완이 되는 그런 느낌이죠. 또 이렇게 벨트처럼 활용을 할 수 있는 스트랩이 있거든요. 저는 자켓 입을 때 이런 벨트 있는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박시한 느낌으로도 입을 수 있지만 이렇게 또 입으면 또 색다른 그런 느낌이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허리 묶는 자켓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거 괜찮을 것 같아요. 바지 같은 경우에는 랩 스타일의 바지예요. 이렇게 버튼으로 여미는 스타일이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스트랩이 포인트가 되는 스타일이어가지고 바지 하나만 입어도 포인트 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스타일이에요. 이게 페이크 포켓이 있거든요. 이게 실제 포켓은 아니고 이 플랩만 있는 스타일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엉덩이가 나는 좀 컴플렉스다, 엉덩이 좀 빈약하다 하시는 분들도 입었을 때 괜찮은 그런 스타일인 것 같아요. 가볍게 입을 수 있고 이게 단독으로도 충분히 활용이 가능하니까 이거 봄에 입기 괜찮은 수트 셋업인 것 같아요. 다음 룩은 one mile wear로 제가 연출을 해봤습니다. 위에는 약간 박시하고 bulky한 느낌의 니트를 입었거든요. 그냥 툭 걸치기 좋은 스타일인 것 같아요. 목선이 좀 시원하게 보이다 보니까 좀 여성스러우면서 약간 여리여리한 느낌으로 입을 수 있는 그런 니트예요. 그리고 이 컬러감이 약간 오트밀 같은 컬러거든요. 뭐, 뭐 아이보리 그리고 살짝 검정실, 흰색실 이렇게 다 섞여있는 배색이에요. 촌스럽거나 튀지 않고 되게 은은하면서 예쁜 그런 컬러감인 것 같아요. 초봄이나 이럴 때는 아직 춥잖아요. 그럴 때 입기 좋은 적당한 두께감과 컬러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밑에는 사이클 팬츠를 입었거든요. 산뜻하게 보이려고 그린 팬츠를 입었어요. 레깅스 소재로 된 사이클 팬츠는 운동복 같은 그런 느낌이 있는데 얘는 골지 느낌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그래도 좀 더 캐주얼한 느낌도 가져갈 수 있는 그런 느낌의 팬츠예요. 그래서 이렇게 매칭을 하면은 니트가 그래도 좀 기장감이 있고 엉덩이를 덮는 기장이다 보니까 사이클 팬츠랑 매칭을 해도 별로 부담스럽지 않게 입을 수 있는 그런 스타일인 것 같아요. 이게 은근 하나 있으면 손이 많이 가더라고요. 컬러가 핑크, 그린, 블랙 이렇게 있었던 것 같은데 블랙을 입으시면 좀 더 데일리하게 활용도 높게 입으실 수 있을 것 같고 그린 색상이 되게 예쁘게 나왔기 때문에 이렇게 포인트로 입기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이런 사이클 팬츠는 니트랑도 잘 어울리고 맨투맨이랑도 잘 어울리고 티랑도 잘 어울리기 때문에 하나 있으면 그냥 편하게 one mile wear로 활용을 할 수 있는 그런 스타일이에요.
제가 이번에는 파란색 수트 셋업을 입어봤거든요. 약간 봤을 때랑 입었을 때 다른 옷 있잖아요. 컬러감이 보는 것보다 입었을 때 괜찮은 그런 컬러감인 것 같아요. 일단 되게 깔끔한 그런 디자인이에요. 단추도 블랙톤이고 소매나 이런 데는 단추 없이 깔끔하게 돼 있거든요. 그냥 일자 핏으로 딱 떨어지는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바지 같은 경우에는 일자로 떨어지는 약간 semi-wide fit이기 때문에 핏도 되게 편안한 그런 스타일입니다. 상세 페이지도 보니까 안에 하늘색 이너를 매칭을 했더라고요. 그래서 하늘색이랑 이 블루가 되게 잘 어울리는 것 같아가지고 저도 안에 탑을 하늘색으로 맞춰봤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입으면 뭔가 힙한 외국 언니 같지 않나요? <laughs> 난 자켓이 블랙밖에 없다 하시는 분들도 약간 포인트 컬러 필요하실 때는 이거 부담스럽지 않게 입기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 이번에는 인간 오렌지 느낌으로 입어봤습니다. 위에는 제가 오렌지색 자가드 가디건을 입었거든요. 오렌지랑 아이보리가 이렇게 배색이 되어 있어가지고 약간 얼룩말 지브라무니? 뭐라고 그러지?
인도 커리에
근데 가디건이 되게 생기 있어 보이면서 얼굴도 밝게 해주고 괜찮은 것 같아요. 핏도 딱 적당하고 그리고 크롭 디자인이어가지고 아무 하의랑도 잘 어울릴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스타일이에요. 주얼리 버튼으로 돼 있거든요. 포인트가 돼서 봄에 입었을 때 딱 뭔가 러블리하면서 상큼한 느낌으로 입을 수 있는 그런 가디건인 것 같아요. 이 하의를 부츠컷 스타일로 입어봤는데 어 약간 이거는 당근색? <laughs> 이 부츠컷 팬츠 같은 스타일은 이 허벅지가 붙기 때문에 되게 날씬해 보이는 그런 스타일이에요. 펑퍼짐한 거 싫어하시고 나는 좀 핏대는 게 날씬해 보이는 것 같다 하시는 분들은 추천을 해드릴 수 있는 바지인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여기다가 요즘 유행하는 또 이 가방을 매칭했거든요. 이런 진주로 된 디자인의 가방들이 많이 나오더라고요. 안에 이너 백이 이렇게 따로 있는 스타일의 버킷백이어서 그냥 좀 귀엽게 캐주얼하게 들기 딱 좋은 그런 가방이에요. 이게 핸들로도 들 수 있고 이렇게 체인으로도 들 수 있거든요. 핸들 같은 경우에는 탈부착이 가능해요. 오만 구천 원인데 이 정도면 가성비가 괜찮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드네요. 봄에 좀 꾸미고 나가고 싶다 하실 때는 이렇게 입으면 너무 상큼하겠죠? 이번 룩은 베스트랑 슬랙스 세트거든요. 모델 언니가 입은 사진이 너무 예뻐가지고 나 저렇게 입어봐야겠다 라고 <laughs> 생각을 해가지고 구매를 했거든요. 근데 이 베스트 같은 경우에는 여기 절개도 들어가가지고 몸에 좀 슬림하게 맞는 그런 핏의 베스트예요. 페이크 포켓도 있거든요. 안감이 나온 듯이 귀엽게 디자인이 되어 있고 바지 같은 경우에도 약간 안감이 뒤집힌 것 같죠? 재밌고 키치한 그런 디자인의 슬랙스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슬랙스는 폭이 굉장히 넓거든요. 이렇게 좀 완전 와이드한 핏은 입었을 때 manish하면서 좀 더 스타일리시한 느낌으로 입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입으면은 좀 약간 멋스러운 그런 느낌으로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약간 멋쟁이 같지 않아?
원래 그렇게 베스트 하나만 입는 게 맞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멋인 거지. 베스트만 하나 입는 게 <laughs> 멋인 거지. 이 베스트랑 바, 슬랙스의 합이 되게 좋은 게 위에는 크롭 기장에다가 딱 맞는 스타일이고 밑에는 확 와이드한 스타일이니까 멋스러우면서도 좀 더 날씬해 보이고 좀 feminine해 보이는 그런 스타일의 수트 셋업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얘는 좀 밝으면서 컬러감이 되게 예쁜 것 같고 다양한 색깔이랑 어울릴 수 있어서 쓰리피스로 활용을 하거나 안에 이너를 입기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번 룩은 셔츠와 청바지를 매칭을 해봤거든요. 약간 청순해?
어.
크롭 셔츠랑 일자 청바지를 매칭하니까 되게 트렌디하면서도 여성스러우면서도 예쁘죠? 크롭 셔츠이기 때문에 이 허리에 제일 가는 부분 있잖아요, 여러분. 여기가 살짝 보여요. 이게 여성스러우면서 날씬한 그런 느낌으로 연출을 할 수 있죠. 셔츠 같은 경우에는 살짝 이렇게 오픈을 해서 입는 스타일이거든요. 목선도 확실히 가녀려 보이고 좀 더 스타일리시하죠. 너무 포멀한 느낌을 주지 않기 때문에 여러 군데 두루두루 입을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디자인이에요. 얘는 아무래도 붙는 스타일의 청바지보다는 좀 와이드한 일자 핏의 청바지랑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이게 워싱도 되게 깔끔하게 들어가 있는 스타일이고 짙은 인디고 색깔이거든요. 색깔이 너무 예쁘다. 다리가 두꺼워 보이거나 부해 보이는 느낌 없이 깔끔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스타일인 것 같아요. 그리고 얘는 좀 하이 웨이스트 디자인이거든요. 또 low rise가 유행을 하긴 하는데 아무래도 하이 웨이스트가 다리가 길어 보이는 건 어쩔 수 없잖아요. <laughs> 그래서 저는 하이 웨이스트를 좀 포기하지는 못할 것 같아요. 이렇게 하이 웨이스트랑 매칭할 때는 위에 크롭 기장의 상의랑 매칭하면 예쁘게 매칭이 되는 것 같아요. 다음은 좀 편안한 느낌의 코지 룩을 연출을 해봤거든요. 니트랑 슬랙스를 매칭을 하고 밑에는 스트랩 샌들을 바지 밑단에 묶어가지고 연출을 해봤어요. 그래서 이 니트 같은 경우에는 살짝 두껍게 이렇게 골이 들어가 있는 스타일이거든요. 그래서 되게 따뜻하고 좀 편안한 그런 느낌을 주는 니트예요. 그리고 얘는 이렇게 언밸런스하게 지퍼로 넥을 열 수 있는 스타일이거든요. 트렌디한 느낌의 니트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팬츠 같은 경우에는 chino 팬츠거든요. 편안하면서도 약간 배기 핏같이 연출할 수 있는 그런 스타일이에요. 밑에는 제가 스트랩 신발을 신어가지고 매칭을 했는데 상세 사진에 이렇게 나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스트랩을 밑단에 묶어보는 걸 연출을 해보고 싶어가지고 매칭을 해봤어요. 편안하면서 꾸안꾸룩으로 입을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스타일입니다. 다음 룩은 핑크 수트 셋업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약간 핑크랑 보라의 중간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되게 비비드하면서 쨍한 그런 컬러감이에요. 여러분들 이번 봄 시즌에는 비비드한 컬러들, 또 퍼플 컬러도 유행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 시즌에도 되게 맞는 그런 옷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사실 여러분 얘는 스커트처럼 보이는데 스커트 팬츠거든요. 앞에는 스커트처럼 보이지만 사실 안에는 이렇게 바지로 되어 있는 디자인이에요. 미니 기장이다 보니까 다리가 길어 보이는 그런 디자인이죠. 스커트 팬츠가 워낙 미니 기장이고 핏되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이 박시한 오버핏의 상의랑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난 셋업은 입고 싶은데 팬츠랑 자켓 셋업은 좀 너무 manish한 것 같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입으시면 좋을 것 같고, 또 키가 조금 작으신 분도 이렇게 같이 매칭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저는 밑에 이제 로퍼를 신었어요. 솔이 트랙 솔로 돼 있기 때문에 좀 더 힙하고 캐주얼한 느낌을 주는 그런 로퍼예요. 봄에 입기 좋은 너무 예쁜 컬러감이라 가지고 어, 나는 좀, 좀 트렌디한 거, 유니크한 디자인 찾고 있다 하시면은 이 셋업 괜찮을 것 같습니다. 제가 이번 룩은 에코 레더 자켓이랑 슬랙스를 매칭을 했거든요. 크림톤으로 맞춰봤습니다. 이런 레더 자켓 같은 경우에는 사실 봄, 가을에 되게 많이 입는 디자인이잖아요. 근데 크림색으로 나와가지고 레더 자켓인데도 되게 가볍고 산뜻한 느낌으로 입을 수 있는 그런 디자인이에요. one button으로 깔끔하게 돼 있기 때문에 툭 걸치기 쉬운 그런 디자인이고, 레더 자켓이 좀 매칭을 하기가 힘든 경우가 많은데 크림 색깔 자체가 되게 무난해가지고 얘는 정말 다양한 룩에 잘 매치가 될 것 같아요. 이 아이보리 슬랙스 같은 경우에는 딱 떨어지는 일자 핏의 슬랙스거든요. 세미 와이드의 핏이어가지고 다양하게 매칭할 수 있는 그런 슬랙스인 것 같아요. 그리고 앞부분에도 이렇게 히든으로 돼 있어서 좀 더 깔끔한 그런 느낌을 주는 디자인입니다. 이렇게 입으면 좀 따뜻한 느낌으로, 화사한 느낌으로 봄에 입기 좋은 그런 디자인인 것 같아요. 끝! 지금까지 자라 쇼핑하울을 보여드렸는데요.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저는 다음에 다른 컨텐츠로 올게요. 안녕!